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 영혼구원 복음 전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 주간도 계속 이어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는 너무너무 중요한 그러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한 주간은 내가 최대한 주님과 함께 좀 시간을 보내야 되겠다. 아멘. 네, 성경도 더 많이 읽으시고요. 뭐 새벽 기도는 그냥 기본입니다. 그죠? 새벽 기도는 기본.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하잖아요. 네, 몸을 풀듯이 새벽 기도는 기본이고, 내가 이번 주간에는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하나님, 내가 이 한 해가 지나기 전에 마무리해야 될 것 있습니까? 혹시 내가 놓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 거 있습니까? 하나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2022년 새해를 여러분 겸손하게 묻는 거예요. 하나님, 2022년 새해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진심으로 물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좋은 그림, 좋은 비전, 또 새로운 그러한 목표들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은 무엇일까요? 복음 전도는 무엇일까요? 항상 우리가 이 성경을 대할 때 세상의 관점이 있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 자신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관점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 성경의 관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영혼 구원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 전도는 무엇입니까? 여전히 그렇게 믿음이 좋고 하나님과의 만남의 체험이 있고 참 몸된 교회에서 열심히 예배하고 헌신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많은 성도들이 부담을 느끼는 영역이 바로 이 부분일 수 있어요. 더군다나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살아가면 사실 한인들도 우리 지역은 더 말할 것도 없죠. 많지 않고, 또 미국인들에게는 우리에게 언어의 그러한 제한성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뭐 부담 안 느끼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laughs> 그렇게 생활할 수 있는 지역으로 우리가 타협하고 숨을 수도 있는 그런 삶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담이 없기 때문에 좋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여기 와서 새삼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근데요, 그게 다 우리들의 생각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뜻, 선한 소원을 가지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여러분, 언제 하나님이 우리 보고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하시던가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은요, 우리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잘 알고 있어요. 한번 듣습니다. 선한 뜻을 품고 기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바 최선을 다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믿습니까? 우리는 맨날 나의 부족한 거, 나의 연약한 거, 환경 탓, 조건 탓 하면서 뭐예요? 나는 그래서 못합니다. 주님도 다 아시고 이해하실 겁니다. 이해 못하실걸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조건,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에게 영혼 구원의 그러한 목표, 복음 전도의 그 목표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가장 큰 뜻, 가장 큰 뜻이요, 기대요, 소원이요, 열망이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일을 하고 계셔요. 미국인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사실 우리가 피부로 느끼듯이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없죠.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 저 미국인 교회 듣는데 왜 한인교회를 오는지 모르겠다고. 어떻게 정상적으로 생각하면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요, 이 제한적인 한인들의 중심이 되는 이 교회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이 한국말을 다 알아듣는다고 해서 사실 그 설교를 다 알아듣는 것도 아니고 속으로 이 생각 저 생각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한국말을 100% 자유롭게 알아듣고 이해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들이 다 이곳에 와서 예수님을 믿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혼 구원은 하나님이 그 영혼을 만져야 돼요. 믿습니까? 누군가 저 복음의 불모지였던 저 한국 땅에도 언어도 안 되고 문화도 음식도 모든 것이 낯설고 힘든 그 어떤 선교사들이 와서 영혼 구원과 복음을 위해서 그들이 싸웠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들이 그 소원을 가지고 그들이 할 수 있는 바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그 민족에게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요, 말을 잘하고 모든 조건과 여건, 환경이 다 조성된 그 사람을 들어 사용하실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 쓰신 게 아니에요. 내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어쩌면 조건도 환경도 하나 내놓을 것도 없지만 그거 신경 쓰지 않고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과 그 소원을 품고 내가 할 수 있는 바 하나님을 의지해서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고자 할 때 하나님이 바로 그 사람들을 그의 오른팔로 붙드시고 들어 사용하시고 당신의 나라를 세우시고 확장시켜 나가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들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조건과 환경 뒤에 숨지 말라는 거예요. 이 영혼 구원에 있어서 어떤 마음이 중요한가? 오늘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9장 영혼 구원 복음 전도에서 여러분 무엇인가 알고 싶다면 고린도전서 이 9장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열심히 읽으시면 좋습니다. 사도 바울의 영혼 구원관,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에 대한 그의 절절한 그 마인드와 그 생각과 그 기본적인 그 모든 관점이 이 고린도전서 9장에 그대로 녹아져 있어요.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영혼 구원에 대해서 어떤 생각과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가. 자, 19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뭐하나? 자유로우나 그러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할렐루야. 기가 막힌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뭐가 되기를? 종이 되기를 그는 결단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인간적으로 보면 이 사람은 너무너무 잘난 분입니다. 뭐 어디에다 내놔도 빠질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는 그것을 의지한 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뭐 말을 잘한다, 뭐 믿음이 있다, 난 시간이 있다, 조건이 있다, 이 조건 저 환경 이렇게 따지는데요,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번 따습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얼마큼 낮아질 수 있는가? 오늘 바울은 어디까지 내려갔다고요? 빨리 대답해 보세요. 어디까지 내려갔다고요? 종의 자리까지. 이게 사도 바울의 영혼 구원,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의 최고의 노하우입니다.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비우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내려가면 우리를 통해서도 영혼 구원이 일어납니다. 믿습니까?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종이 된다는 게 사실 우리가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면 별로 기분 좋은 이야기는 아닙니다. 별로 편안한 이야기 아니에요. 우리 안에는 이 자, 존, 심, 자기 중심, 이기주의, 이게 죄성의 근본적인 뿌리요 성향입니다. 여러분, 누가 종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종이 됐다는 거 이게 그냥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종은 나의 섬김을 받는 그 주인 앞에 어떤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뭐든지 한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든지 한다는 거예요. 맞죠? 종은 주인이 말한 대로 다 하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라면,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어떤 일든지 다 할 각오를 가지고 있다. 제 말 잘 들으세요. 영혼 구원은 교회 밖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요, 사람들을 열심히 전도를 해가지고 이 교회에다 데려다 놨다고 해서 이게 영혼 구원이 되는 게 아니에요. 맞죠? 왔다가도 잘 뿌리를 내리고 그들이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믿음과 신앙이 되기까지는 저와 여러분의 사랑과 돌봄과 중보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여러분, 이것도 영혼 구원의 영역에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 없는 새신자들이 오게 되면 우리가 그들 앞에서 내가 종의 자리까지 내려갈 수 있는가? 아멘 해보세요. 여러분, 이런 우리가 각오가 돼 있어요. 여러분, 아기를 태어나면 세상의 상전도 이런 상전이 없는 거예요. 맞죠? 이 아기가 해달란 대로 엄마는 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어요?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어요? 얘가 부르면 무슨 일을 하다가도 뭡니까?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 믿고 지금 주님 앞에 나온 이 다 이게 영적인 신생아들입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영적인 신생아들이, 이게 사실은 너무너무 감사한 이야기예요. 믿습니까? 여전히 반응이 없구나. 행복한 비명.
할렐루야. 우리 입장에서 아이고 또 신경 쓰고 챙겨야 될 사람 또 생겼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너무너무 감사. 여러분, 도대체 복음이 무엇이길래 바울은 이런 각오, 이런 작정을 했을까요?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배해도요, 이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위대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저 십자가 위에서 그 피를 다 쏟으시고 그 살을 찢으셔서 행하시고 이루신 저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우리 각 심령 속에 성취되고 그래서 한 영혼의 구원으로 연결되는 이 사건만큼 크고 위대한 일이 어디가 있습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저 백악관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크고 위대한 일입니까? 이 세상에서 소위 성공하고 잘낸다는 거, 그게 위대한 일인 것 같습니까? 죽음의 목전에 서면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안락한 삶을 다 내려놓고 오직 복음, 오직 선교를 위해서 그들의 삶, 그들의 인생을 드립니다. 그들이 정신 나간 사람일까요? 비이성적인 사람일까요? 여러분, 복음은, 영혼 구원은 그럴 만한 가치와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내 삶을, 내 생애를, 내 생명을 조금도 주저함 없이 아낌없이 내 던질 만큼 그렇게 가치 있고 선하고 아름답고 위대하며 영광스러운 일, 바울은 그 복음의 가치를 깨달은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어지는 20절 말씀 보세요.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유대인들과 같이 되었다. 이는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율법 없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은 내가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뭐하게 함이라? 얻고자 함이라. 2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되었다. 이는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뭐하고자 함이니? 구원하고자 함이니. 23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뭐하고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여러분, 복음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요, 우리 없어도 그 일을 당신 스스로 완벽하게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영광스럽고 거룩하고 위대한 이 일에 저와 여러분들을 동참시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이 한 가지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졌으면 좋겠어요. 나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가? 여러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내려놓을 수 있다면 이것만큼 가치 있고 선하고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주님의 눈에는요, 그 사람이 그렇게 크고 아름답고 존귀하게 보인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만드시고 어떻게 성취하신 저 복음이냐 이 말이에요. 오늘 바울의 복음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다면, 나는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운 사람이다. 그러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내가 한 영혼을 얻고자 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두 손 높이 들고